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이곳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차대의 여성 모임에 참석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때때로 저는 청년반에 참석하는 특권을 누리기도 합니다. 분명한 점을 하나 짚어드리자면, 저는 젊지도 않고 여성도 아닙니다. 하지만 청년들과 함께 청년 주제를 암송할 수 있다면. 그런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이 덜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녀 주제에서 가르치는 신완 교리는 청녀에게도 중요하지만 청녀가 아닌 우리를 포함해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청녀 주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하늘 부모의 사랑하는 딸이며 신성한 성품과 영원한 운명을 지니고 있다. 이 문장에는 네 가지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은 사랑받는 딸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거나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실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은 그분의 영의 딸이기 때문입니다. 때로 그분의 사랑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랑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감지하는 우리의 능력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전하는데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성신의 영향력은, 영향력은 분노나 증오 또는 두려움과 같이 강렬한 감정에 가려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할레피뇨 고추를 먹는 동안 포도의 달콤한 맛을 느끼려 애쓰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의 맛이 다른 하나를 완전히 압도해 버립니다. 따라서 죄를 포함하여 우리를 성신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행동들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기 어렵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감각은 힘든 상황, 그리고 육체적 또는 정신적 질환 등으로 인해 무뎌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경우에 신뢰할 수 있는 지도자나 전문가의 조언이 종종 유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이렇게 자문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더잘 이해하도록 노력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가? 아니면 좋은 날에만 그분을 사랑하고 나쁜 날에는 그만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닌가? 두 번째 진리는 우리에게는 하늘 부모, 즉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늘 어머니라는 교리는 계시를 통해 주어진 후기 성도의 독특한 믿음입니다. 델렌 H. 옥스 회장님은 이 진리의 중요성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신학은 하늘 부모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은 그분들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 어머니에 대해 밝혀진 것은 거의 없습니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복음 자료실 앱에 있는 복음 주제 관련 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내용을 읽고 나면 그 주제에 관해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저는 이에 대해 좀더 알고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여전히 궁금한 것이 있거나 더 많은 답을 찾기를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은 우리의 영적 발전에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이성은 계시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추측은 우리에게 더큰 영적 지식을 가져다주기보다는 속임수로 이끌거나 이미 받은 게시에 집중하는 우리 마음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주께서는 제자들에게 항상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는 이 방식을 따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 아버지를 경배하지만, 하늘 어머니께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부르신 이유로 선지자들은 그분을 대신하여 말씀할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임의로 꾸며낸 교리를 선언하거나 계시되지 않은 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모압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면 뇌물을 주겠다는 제의를 받은 구약의 선지자 발람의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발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압의 왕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후기의 선지자들도 이처럼 행동합니다. 하나님께 계시를 요구하는 것은 오만할 뿐만 아니라 비생산적입니다. 그보다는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시간표에 따라 그분께서 마련하신 방법으로 그분의 진리를 밝혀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청녀 주제의 첫 단락에 나오는 세 번째 진리는 우리가 신성한 성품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내재된 본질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하늘 부모님에게 받은 유전이며 우리의 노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규정하는지에 관계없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입니다. 이 심오한 진리를 이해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중요하지만. 역사적으로 소외되거나 억압받거나 지배당하는 집단에 속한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전체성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닌 신성한 성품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 진리는 우리에게는 영원한 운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운명은 우리에게 강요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합당한 것을 받고 우리가 받기 원하는 것만을 누리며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는 성스러운 성약을 맺고 지킬 것이 요구됩니다 이 성약의 길은 그리스도에게 나아가는 길이며 절대적 진리와 영원 불변한 율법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만의 길을 만들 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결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근거를 두고 있는 영원한 율법을 따르지 않으면서 그분의 축복을 기대하는 것은 마치 우리가 뜨거운 난로를 만지고도 화상을 입지 않으려고 결정하는 것과 같이 잘못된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예전에 신부전 환자들을 치료했었습니다. 환자들은 확립되고 입증된 치료 계획을 따를 때 최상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환자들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다른 치료 계획으로 협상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많은 약을 먹고 싶지 않아요. 또는 그렇게 많은 추적 검사를 받고 싶지 않아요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환자는 스스로 결정할 수 있지만 최적의 치료 계획에서 벗어나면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성부전 환자가 효과가 낮은 희철효법을 선택하고는 나쁜 결과가 나왔다고 심장병 전 문의를 탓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와직께서 정하신 길은 가장 훌륭하고도 영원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지만 게시된 길을 따르지 않을 때 오는 결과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깨트리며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율법이 되기를 구하는 것은 율법으로나 자비로나 공의로나 심판으로도 성격을 하게 될수 없느니라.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아버지 진로에서 벗어나 놓고 결과가 좋지 않다고 그분을 탓할 수 없습니다. 청년 주제의 두 번째 단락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분과 같이 되고자 힘써 노력한다. 나는 개인적인 계시를 구하고, 그에 따라 행하며 그분의 거룩한 이름으로 다른 이들에게 성역을 베푼다. 우리는 신앙으로 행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간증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그의 세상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을 알게 해주는 영의 은사를 요구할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스스로 알 때까지 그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믿는 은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구주의 가르침을 따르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께 나아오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우리는 그분의 사업에 동참하게 됩니다 청년 주제는 이렇게 계속됩니다 나는 어느 때에나 무슨 일에나 어느 곳에나 하나님의 증인이 될 것이다 교회의 모든 회원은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에 특별한 증인이 되라는 임무를 받은 사도와 70인이 있더라도 우리는 그래야 합니다 축구 경기에서 골키퍼가 홀로 골문을 지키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다른 선수들의 도움이 없다면 골키퍼는 적절하게 방어할 수 없으며 팀은 항상 패배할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팀은 모든 사람이 필요합니다. 청년 주제의 마지막 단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승영에 이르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고자 힘쓰면서 회개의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매일 발전하려 노력한다. 구주의 속죄 희생 덕분에 우리는 회개할 수 있으며 실수를 통해 배우고 그로 인해 정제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러스햄 M. M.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회개를 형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회개가 형벌이라는 이런 느낌은 사탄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주님께서는 팔을 벌리고 서서 기꺼이 우리를 치유하고 용서하며 깨끗이 하고 강화하며 정결하고 성결하게 하기를 바라시는데도 말입니다. 진심으로 회개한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했든 그것이 얼마나 심각하든 또는 몇 번을 반복했든 간에. 영적인 상처는 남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마다 우리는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구주 예수께서 주시는 얼마나 놀라운 선물입니까? 성신은 우리가 용서받았다고 확신을 줄수 있습니다. 기쁨과 평안을 느낄 때 허물이 씻겨지며 더는 죄로 고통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진실한 회계를 한 후에도 우리는 비틀거릴 수 있습니다 비틀거린다 라는 말은 회계가 불충분했다는 뜻이 아니라 단순히 인간적인 약점을 반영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약점과 죄를 다르게 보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됩니까 우리는 우리의 약점으로 인해 우리를 도우시는 구주의 능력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약점은 언제나 자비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청녀 주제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신앙으로 나는 나의 가정과 가족을 강화하고 성스러운 성약을 맺고 지키며 거룩한 성전의 의식과 축복을 받을 것이다. 가정과 가족을 강화한다는 것은 충실한 가족이라는 전통의 첫 번째 연결고리가 되거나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거나 그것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렇게 할수 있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과 성스러운 성약을 맺음으로써 옵니다. 성전에서 우리는 우리가 누구이며 어디에 있는 있었는지를 배웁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는 자신이 태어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른다면 그것은 영원히 어린아이로 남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철학자는 물론 세상의 역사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이겠지만, 그의 예리한 관찰력을 확장시켜 볼수 있습니다. 성전에서 얻는 영원한 관점을 모른다면 우리는 영원히 어린 아이로 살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성장하며 성신의 충만함을 받고 구주의 제자로서 더욱 온전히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성약을 지킬 때 우리는 삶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에 두고 청년 주제에 담긴 기본 진리를 기억하시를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기꺼이 하고자 한다면 성신이 여러분을 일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이 당신의 상속자가 되어 당신께서 가지신 모든 것을 받기를 바라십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더 주실 것은 없으며 이 이상 약속하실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 분께서는 여러분이 아는 것보다 여러분을 더 사랑하시며 여러분이 이 생, 사, 세상과 다음 생에서 행복하시길 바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